오빠는 그게 문제야.
아, 말을 해줘야 알지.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왜 사과를 했냐고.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면서.
아, 그야 너가 화나 보이니까.
그니까 진정성 없이 그냥 사과만 했다는 거잖아. 오빠가 이러는데 내가 열이 받아 안 받아?
아, 알겠어. 미안해.
아, 또 그런다.
아, 윤진아, 대체 왜 그러는지나 알고 혼나자.
어젯밤에 뭐 했어?
어?
밤에 뭐 했냐고. 나랑 통화하고.
자, 잤는...
이씨.
아, 아, 시, 실은 대학 후배가 휴가를 나왔다고 해서 자, 잠깐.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나갔다는 거네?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말을 못한 거지. 근데 어떻게 알았어?
내 친구가 오빠 술집에서 봤다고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주더라. 내가 진짜 쪽팔려서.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그럼 화가 안 나겠어?
그냥 술만 잠깐 마신 거야. 별일 없었어.
그냥 술만 마시는데 헌팅 포차를 가셨어.
아, 그, 그건 후배가 가고 싶다고 해서.
꼴값을 떠네.
뭐? 꼴까? 윤진아, 너 오빠한테 말이 좀 심하다.
이번이 대체 몇 번째인 줄 알아? 오빠는 왜 맨날 거짓말만 해?
너가 무슨 내 엄마냐? 사소한 것까지 하나하나 다 보고 하게?
이게 사소한 일이야? 그럼 오빠는 내가 말도 없이 밤새 술 마시러 나가도 괜찮아?
그럼 연인 사이에 신뢰가 있어야지.
그건 신뢰가 아니라 그냥 무관심이거든?
하, 너 진짜 사람 숨 막히게 하는 거 아니야?
뭐? 지금 말 다 했어?
야야, 됐다 됐어. 그만하자, 그만해.
아니 어딜 가? 아직 얘기 안 끝났는데. 오빠!
이게 바로 연애를 오래 못하는 이유다. 끝없는 연락과 잔소리에 숨이 막힌다. 그래서 다신 연애 안 하겠다고 다짐하지만 막상 혼자가 되면 또 외롭다고 징징대고, 이쯤 되면 모쏠이 부럽다. 애초에 연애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하고 싶은 마음도 없.
야, 이 개새끼야! 다시 한번 짓거려봐.
아, 야, 왜, 왜 그래?
너가 모쏠이 마음을 알아? 아냐고. <laughs>
그래, 태식아, 너가 말이 너무 심했어.
아이 새끼들, 나 헤어진 거 위로해준다고 불러놓고 씨.
난 이십사 시간 갇혀 살아도 되니까 여친 한번 사귀어보고 싶다고.
막상 사귀면 달라질걸?
웃기지 마! 이 부러운 새끼들. 나도 평범한 커플들처럼 여친이랑 뽀뽀도 하고 플레이도 경험해보고 싶단 말이야.
아, 이, 이 미친 자식, 어떤 커플이 그딴 짓을 해!
어? 토, 토 나와.
<laughs> 나도 여친 사귀고 싶어.
하이 새끼, 야, 험프나 가자.
아, 난 안 가. 여친이랑 깨진 지 얼마나 됐다.
건배!
우와, 예쁜 애들 겁나 많아.
야, 헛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술이나 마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누가 술집에 술 마시러 오냐?
뭔 소리야, 이씨.
야, 야, 저기 쟤네들 예쁜 거 같은데 한번 가봐.
오, 마침 숫자도 딱 맞네. 태식아, 너가 가봐.
뭐래, 싫다니까.
아이 새끼, 그만 좀 튕겨.
그래, 누가 쟤네들이랑 사귀라 그랬냐? 그냥 하룻밤 재밌게 노는 건데 뭐 어때?
아이, 새끼들 여자에 환장했나.
당연하지!
당연하지!
<coughs>
저 실례지만 같이 합석해도 될까요?
네?
저희도 셋이 왔는데.
아, 저, 그...
뭐, 물론이죠. 제발 앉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아, 저 스물여덟이요.
어머, 되게 동안이시다. 저랑 비슷한 또래인 줄 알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저 혹시 어디 불편하세요?
네? 아니요? 왜 그런...
아까부터 말씀이 없으셔서.
아, 아, 죄송해요. 제가 이런 데를 많이 안 와봐서요. 좀 어색해서. <laughs>
아, 다행이다. 전 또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줄 알고.
네?
실은 오빠 때문에 합석하자고 한 거거든요. 너무 제 스타일이라.
예쁘다. 아, 머리야. 너무 많이 마셨나? 원나잇 안 하려고 했는데 어색하니까 깨기 전에 몰래 나가야겠다. 부스럭.
음, 음, 오빠 일어났어?
어, 어, 깼어.
어디가?
아, 화, 화장실. <laughs> 더 자.
아니야, 다 잤어. 우리 아침 먹으러 가자.
아이씨, 무슨 아침이야. 귀찮게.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그, 그래.
음, 맛있겠다.
순댓국 좋아해?
응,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 뜨거.
귀엽긴 하네.
오빠, 근데 이제 우리 무슨 사이야?
어?
우리 이제 사귀는 건가?
아씨, 올 게 왔네. 내가 좋아?
그치, 좋으니까 같이 잔 거잖아. 오빠는 아니야?
아, 뭐, 물론 나도 좋지. 그, 근데 사귀는 건 좀 이르지 않나? 우리 만난 지 아직 만 하루도 안 지났는데 벌써 사귀는 건 좀 그렇잖아.
뭐, 듣고 보니 그러네.
일단 만나면서 천천히 알아가자.
응, 좋아.
휴, 겨우 넘어갔다. 야, 바톤 빼, 빼, 빼. 원딜 뭐하냐? 야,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어, 뭐, 뭐야? 아, 엄마, 뭐해?
아주 생쇼를 하고 있네. 너가 금쪽이야? 학교 졸업한 지가 언젠데 취업도 안 하고 게임질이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컴퓨터를 꺼버리면 어떡해. 이 안에 사람이 있다고, 사람이!
제발 정신 좀 차려. 너 내일 모레 서른인데 취업은 언제 하려고 그래?
아, 나 일하고 있잖아.
알바가 일이니?
그래도 카페 알바랑 대리 뛰고 하면 수입 꽤 괜찮아.
그게 네 용돈벌이밖에 더해? 안정적인 직업을 가져야지.
아, 진짜 내가 알아서 한다고! 라고 말은 했지만 솔직히 불안한 건 사실이다. 대학만 졸업하면 금방 취업할 줄 알았는데 보기 좋게 낙방을 했고 더 이상 의욕이 생기지 않게 됐다. 부모님도 처음에는 위로를 해주시더니 이제는 대놓고 잔소리를 하시는데 뭐라 할 말이 없다. 아, 스트레스 받네. 누구 만날 사람 없나? 어? 아니, 진짜라니까. 개웃기지 않냐?
<laughs> 아, 그 선배 진짜 웃기다.
아, 별의별 인간이 다 있다니까.
그럼 오빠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데?
이상형? 그냥 뭐 예쁘고 착한 사람?
그게 뭐야? 그건 누구나 다 좋아하지. 뭐 특별한 거 없어?
글쎄, 난 좀 노래 잘하는 여자가 좋더라고. 내가 노래를 못해서 그런지.
아, 나도 노래 잘 못하는데.
아이고, 그럼 탈락이네.
<laughs> 농담이야, 농담.
됐어. 이제 슬슬 일어날까?
아, 어, 그래.
오빠 전철 타고 갈 거지?
저, 수지야, 일찍 가야 돼?
응? 지금 안 가면 막차 끊겨.
아니, 뭐, 굳이 집에 가야 되나? 어차피 내일 주말인데.
그럼 뭐 하자고.
아니, 뭐, 그, 저번처럼 편하게 어디 방이라도 잡고 쉬, 쉬면 안 되나? 쉬, 싫어?
오빠, 지난번에는 어쩌다 분위기에 휩쓸려서 그렇게 됐는데 사귀는 사이가 아니면 앞으로는 좀 힘들 것 같아.
아, 그, 그래. 아이, 년이 갑자기 비싸게 구네. 그때는 뭐 사귀는 사이라 같이지 않나.
그래서 그냥 왔다고?
어,
참, 이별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튕길 때는 언제고? 이거 아주 모순적인 새끼네.
연애가 하기 싫은 거고 잠자리는 하고 싶지. 성욕이란 게 있는데.
너도 참 고지식하다. 나 같으면 그냥 사귄다고 하고 잠자리만 하겠구만.
야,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괜히 잘못 걸리면 큰일 나.
하긴 여자 잘못 건드렸다 날아간 애들 많다고 하더라.
아, 외롭다.
야, 너 돈 얼마 있냐?
어? 야, 이런데 비싸지 않아?
야, 한 번쯤은 괜찮아.
오빠들 뭘 그렇게 속삭거려. 같이 좀 얘기해.
어, 미안 미안. 이 친구가 이런 데 처음 왔다고 해서 좀 긴장했나 봐.
어머, 여기 처음이에요?
아, 네. 네.
긴장할 거 없어요.
어, 어, 어.
여기서는 오빠가 왕이야. 오빠가 하고 싶은 건 뭐든 할 수 있어. 돈만 있으면.
그, 그래. 결혼이 목적이 아니면 굳이 힘들게 연애를 할 필요 없지. 데이트 한번 하려면 돈도 시간도 많이 들여야 하고 거기에 감정 소모까지. 차라리 이게 백 배는 낫지. 연애보다 훨씬 합리적이야.
헤르페스입니다.
네? 그게 뭐, 뭔가요? 성병이요. 서, 성병?
문제는 이게 완치가 안 돼요, 완치가. 아이고, 젊으신 분이 조심 좀 하시지.
아, 아하하하. 됐네, 씨.